혹시 아침 식사로 먹은 계란이 당신의 노후를 조용히 무너뜨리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사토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이것은 수만 명의 노년층을 진료해온 의사들이 조용히 전해주는 숨겨진 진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본에서는 오랫동안 계란이 완전 식품으로 불려왔습니다. 저렴하고 영양이 풍부하며 조리도 간단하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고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으며 안심해 왔습니다. 하지만 그 안심이 배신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우리 몸은 젊었을 때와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소화도, 흡수도, 혈류까지도 달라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젊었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계란을 먹고 있는 사람이 놀랄 만큼 많습니다. 실제로 저는 취재 중에 팔십 대에 장애 염증이 생긴 사람, 칠십 대에 동맥경화가 진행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들 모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건강을 위해 매일 계란을 먹고 있었어요. 이 영상에서는 계란, 계를 건강이라는 단순한 도식을 무너뜨리고 어떻게 하면 연령에 맞는 섭취법을 실천할 수 있을지를 실제 사례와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이 믿고 있던 것이 착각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그 순간부터가 진정한 인생 설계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완전식품이라는 단어는 생각을 멈추게 만듭니다. 사람은 완전하다는 말을 듣는 순간 더 이상 의심하지 않게 됩니다. 괜찮겠지? 매일 먹어도 문제 없어. 신경 쓸 필요 없어. 라는 안일한 확신으로 이어지죠. 하지만 정말 모든 영양소를 완벽하게 갖춘 음식이 존재할까요? 사람의 몸은 모두 다릅니다. 나이, 체질, 질환, 생활 습관까지 전부 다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맞는 완전한 음식은 있을 수 없습니다. 계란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비타민, 단백질, 루테인, 콜린 같은 유익한 영양소는 풍부합니다. 그러나 그건 젊고 건강한 몸이 기준일 때의 이야기입니다. 육십 세를 넘은 몸은 소화력과 흡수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로웠던 것도 해로움으로 바뀔 수 있는 거죠. 어떤 영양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계란이 좋으냐 나쁘냐가 아니라 그 사람이 소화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고요. 그럼에도 많은 고령자들이 티비에서 봤으니까 의사가 괜찮다 했으니까 라며 예전 그대로 먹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자신의 몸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속이 답답한 느낌, 변비, 피로감, 피부 건조 이런 작은 신호들이야말로 식습관을 바꿔야 한다는 몸의 빨간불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란은 그런 신호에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마치 몸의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항상 웃으며 인사하던 동네에서도 유명한 건강한 칠십 대였다. 이름은 스기야마 마코토 칠십사 세. 아침 여섯 시에 산책을 나가고 일곱 시에는 집에서 아침 식사 여덟 시부터는 텃밭을 돌보는 규칙적인 생활. 수십 년간 매일 같은 아침을 먹어왔다. 계란 프라이 흰밥, 된장국. 특히 계란은 꼭 두 개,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하게 굽는 데 정성을 쏟았다. 하루 두 개까지는 괜찮다고 의사가 티비에서 그러더라고요. 그는 웃으며 그렇게 말하곤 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웃음이 사라졌다. 평소처럼 산책 중이던 아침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숨이 가빠졌고 얼굴빛이 변했다. 응급실로 실려간 병원에서 받은 진단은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의 급격한 상승과 관상동맥 경화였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얼굴로 말했다. 저 건강에는 늘 신경 썼어요. 계란도 매일 빠짐없이 챙겨 먹었고요. 의사는 차분히 답했다. 계란은 영양이 풍부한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나이와 체질에 따라 소화와 흡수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칠십 대 이후에는 간 담당 혈관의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소름이 돋았다. 왜냐하면 스기야마 씨 같은 사람이 전국에 얼마나 많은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건강을 위해 했던 습관이 오히려 해가 되었다는 현실은 노년층에게 가장 괴로운 진실 중 하나다. 그리고 그 습관이 선의와 노력으로 쌓인 것일수록 부정당했을 때의 충격은 더 깊다. 다행히 그는 목숨을 건졌고 지금은 하루에 반숙 계란 한 개만 먹으며 식전에는 따뜻한 물을 마시는 습관으로 바꾸었다. 내 건강을 갉아먹고 있던 건 시대에 맞춰 정보를 바꾸지 않은 나 자신이었어요. 그는 조용히 그렇게 말했다. 지금 우리는 넘쳐나는 건강 정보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정보가 아니라 지금의 내 몸에 맞는지를 꿰뚫어 보는 감각이다. 이 이야기가 당신과 가족의 당연한 습관을 다시 돌아보게 하는 작은 계기가 되길 바란다. 예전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요즘은 계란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한 느낌이에요. 그렇게 중얼거린 건 칠십팔 세 여성 카와모토 키요코 씨였다. 나는 지역 건강상담 현장에서 그녀를 만났다. 겉보기엔 아주 건강해 보였고 발걸음도 가볍고 말투도 밝았다. 하지만 자세히 들어보니 최근 아침 식사 후에 몸이 무겁다고 느끼는 날이 많아졌다고 한댔다.
계란 프라이 어, 정말 좋아하거든요. 매일 아침 한 개나 두 개씩 꼭 먹어요. 그런데 최근 반년은 뭔가 개운하지가 않아요. 나는 순간 그녀의 나이와 식습관 사이에 어떤 미묘한 불일치를 직감적으로 느꼈다. 그리고 문득 떠올랐다. 예전에 소화기내과 의사에게 들은 말이 있었다. 육십 대 이후 노화가 가장 먼저 시작되는 곳은 겉으로 보이지 않는 장기입니다. 위와 장은 조용히 하지만 확실히 약해지기 시작하죠. 젊을 때는 지방이나 단백질도 부담 없이 잘 분해하고 흡수할 수 있다. 하지만 육십 세를 넘어서면 담즙 분비가 줄고 소화효소 활동도 느려지며 장의 움직임도 둔해진다. 그 결과 익숙했던 음식이 부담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하는 것이다. 문제는 이 변화가 티가 나지 않는다는 점이다. 카와모토 씨처럼 심한 통증이나 극적인 이상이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일시적인 거겠지, 나이 탓이겠지, 라며 그냥 넘겨버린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나이에 맞는 조리법과 섭취 리듬을 찾는 것이다. 카와모토 씨에게는 의사의 조언으로 세 가지를 시도하게 했다. 첫째, 계란을 바짝 굽지 말고 반숙으로 조리할 것. 둘째, 먹기 전에 따뜻한 물 한 컵을 마실 것. 셋째, 본격적으로 먹기 전 부드러운 음식을 한두 입 먼저 먹어 위를 깨울 것. 예를 들어 죽이나 찐 채소처럼 말이다. 이 주 뒤 그녀는 내게 이렇게 말했다. 거짓말처럼 아침이 편안해졌어요. 계란이 문제였던 게 아니라 먹는 방식이 문제였던 거였네요. 나이를 먹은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섬세하다. 그리고 그 변화는 아주 천천히 조용히 그러나 틀림없이 진행되고 있다. 당신의 몸은 지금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지 않을까? 매일 아침 느끼는 그 작은 이상함을 무시하지 말아야 한다. 계란처럼 가까운 식재료일수록 우리 몸 상태를 그대로 비추는 거울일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고바야시 사다오 씨 팔십삼 세. 그의 생활은 조용하고 규칙적이며 어쩌면 조금은 독특하다. 매일 아침 다섯 시 반에 일어나고 여섯 시에는 정원의 식물에 물을 주고 여섯 시 반에는 아침 식사를 한다. 식탁 위에는 따뜻한 물 살짝 찐 채소, 그리고 중앙에 조용히 놓인 반숙 계란 한 알이 있다. 계란은 하루에 하나 절대 더 먹지 않는다. 간은 소금 약간이나 다시 몇 방울로 충분하다. 예전엔 아무 생각 없이 계란 프라이를 세 개, 네 개씩 먹었어요. 그런데 칠십 살 넘으니까 속이 자꾸 더부룩해져서 그때부터 바꿨어요. 계기가 된 건 건강검진이었다.
당시 칠십육 세였던 고바야시 씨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점점 올라가고 있었고 의사로부터 지방 소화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라는 말을 들었다. 계란은 좋아요. 하지만 몸에는 못 이기죠. 그렇게 느낀 그는 계란의 질과 타이밍을 다시 보기 시작했다. 식전에 따뜻한 물을 마시고 먼저 채소를 조금 입에 넣고 계란은 반숙으로 삶고 천천히 꼭꼭 씹어 시간을 들여 먹는다. 고작 이 정도의 변화였지만 그의 몸은 분명히 달라졌다. 수년 후 재검사에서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이십 년은 젊다는 결과가 나왔다. 의사도 놀라며 혈관이 되살아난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다. 고바야시 씨는 웃으며 말한다. 특별한 건 없었어요. 그냥 지금 내 몸에 맞는 방법을 계속해왔을 뿐이에요. 그 말을 듣고 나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다. 건강이란 건 극단적인 절제나 최신 보충제가 아니라 결국 자신을 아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걸 느꼈기 때문이다. 혹시 당신도 계란은 몸에 좋으니까 라는 이유로 무조건 매일 먹고 있다면 지금 잠시 멈추고 자신과 대화를 해보면 좋겠다. 소화 상태는 어떤지, 요즘 피로감은 어떤지, 지금의 몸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아주 작은 조정 하나가 놀라울 정도로 큰 미래를 바꿀 수 있다. 그걸 조용히 증명해주는 사람이 바로 고바야시 씨다. 그럼 이제 계란은 안 먹는 게 좋을까요? 지금까지 이 영상을 들은 분들 중에는 이렇게 불안해진 분도 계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계란을 끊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계란은 고령자에게 몇 안 되는 효율적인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근육, 면역력, 피부, 재생, 신경 건강 모든 영역에서 계란의 영양소는 유익하게 작용합니다. 그렇기에 중요한 건 끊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먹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에 주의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육십 세 이후 계란 섭취를 위한 다섯 가지 원칙을 소개합니다. 첫째, 하루 한 개를 기본으로 많아도 두 개까지. 특히 운동량이 적은 분일수록 소화와 흡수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매일이 아니더라도 하루 걸러 한 개면 충분합니다. 둘째, 식사 전에는 따뜻한 물 한 컵. 아침에 찬물을 갑자기 마시면 위가 수축하며 소화력이 떨어집니다. 천에 가까운 미지근한 물, 약 사십, 사십오 도를 천천히 마시며 위를 깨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먹기 전 부드러운 음식을 먼저 입에 넣기. 빈속에 바로 계란을 넣기보다는 소량의 죽이나 찐 채소, 과일 등을 먼저 먹어주면 소화 효소가 활발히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넷째, 너무 익힌 계란은 피하고 반숙이 이상적입니다. 노른자를 바짝 익히면 지방 성분이 변질되기 쉬워서 담낭과 간에 부담이 커집니다. 가능하다면 반숙 계란이나 온천 달걀처럼 부드러운 조리법을 선택하세요.
다섯째, 천천히 씹고 꼭꼭 음미하며 먹기. 시간을 들여 먹으면 침과 소화액 분비가 원활해지고 위장 부담도 줄어듭니다. 한 입에 십 번 이상 씹는 것을 기준으로 계란의 단맛과 감칠맛을 느끼며 정성스럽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다섯 가지 원칙은 특별한 도구도 비싼 보조제도 필요 없습니다. 필요한 것은 단 하나, 지금의 내 몸에 귀 기울이려는 마음입니다. 팔십 세, 구십 세에도 계란을 즐기며 건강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모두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정답은 하나가 아니지만 무리하지 않고 부드럽게 천천히 이 리듬만큼은 누구에게나 통하는 황금 공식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도해 보세요. 그것은 몸에 대한 작은 배려이자 미래에 대한 큰 투자가 될 것입니다. 계란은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친구가 될 수도 있지만 예상치 못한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음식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마주하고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속에서는 조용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소화하는 힘, 영양을 흡수하는 속도, 혈관의 유연성 모두 이십 대의 그것과는 확실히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먹을까 보다 어떻게 먹을까가 중요해집니다. 계란의 영양은 잘 받아들이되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 섬세한 방식으로 섭취하는 것, 그것이 앞으로의 삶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건강이란 거창한 노력이 아니라 작고 사소한 배려의 반복입니다. 미지근한 물을 마시고 천천히 씹고 시간을 들여 식사하는 그 모든 순간이 몸을 향한 부드러운 친절이 됩니다. 만약 오늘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그리고 가족이나 지인과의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장수에 진짜로 도움이 되는 본질적인 정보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몸을 위해, 당신의 미래를 위해 오늘부터 식탁을 다시 돌아봐 주세요.